네, 안녕하세요. 네, 한다맨입니다. GTQ를 이번에 보시는 분이 질문을 올리셨어요. 그래서 보시는 지역 센터마다 시험장마다 좀 다른 방법을 취하긴 하는데, 서울의 서부지역 센터에서는 바탕화면에 파일 4개를 만들어서 작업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질문을 계속 여러 번 올리셔가지고 이거는 또 다른 분들도 궁금해 하실 수 있어서 제가 강의를 찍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별건 아닌데, 그러니까 서부지역 센터는 그 답안 전송 프로그램이 안 되거나 네트워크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디자인 시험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자격증이 이제 새로 나오거나 이러면 저도 시험을 보러 오긴 하는데, 제가 인디자인 시험을 옛날에 보러 갔을 때 거기에는 답안 전송 프로그램이 적용이 안 돼요. 인디자인 같은 경우가. 그래서 바탕화면에다 저장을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걔를 복사해서 USB에 감독관들이 복사해서 가져가는 그런 방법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물어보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을 좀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를 뭐 만들어서 작업하라는 이 말 때문에 좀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뭘 만들어서 작업한다라는 말이 좀 이상하죠. 그죠? 만든다는 게 아니고 저장을 거기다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 감독관이 이제 바탕화면에다가 그 폴더를 만듭니다. 폴더를 만드는데 보통은 이제 그 사람이 하기 쉽게끔 만들겠죠. 근데 보통은 수험번호를 보통 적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이런 수험번호라면 이거를 적고 빼기 한 다음에 본인 이름을 이렇게 적으라고 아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릅니다. 이건 감독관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떻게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다 폴더를 하나 만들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잘 만들었는지 확인도 해 줄 겁니다. 잘 못 만들면은 감독관에 따라 틀리긴 하는데 만들어 주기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일단 이제 작업을 하실 때, 포토샵에서 작업하실 때요, 파일에 new 하잖아요. 그러니까 1번 문제가 600에 400짜리다. 뭐 가로가 600이고 뭐 세로가 400짜리입니다. 보셔야 되는 건 이게 픽셀인지 정확히 보셔야 되고요. 해상도 보셔야 됩니다. 72 픽셀 인치가 돼야 되고요. 이거 가끔 CMYK 뭐 grayscale 이걸로 해놓고 막 안 된다고 감독관한테 말씀하시는데 안 알려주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안 알려주니까 RGB인지 꼭 보시고요. 이건 종이 색깔을 말합니다. 그래서 OK 눌러가지고 저장을 해요. 파일에 save as를 합니다. Save as 하셔가지고 저장을 어디다 하냐면 바탕화면에 본인이 만들었던 폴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더블 클릭해서 여기다가 본인의 수험번호를 적는 거예요. 0820 한 다음에 빼기 한 다음에 한다맨 한 다음엔 지금 문제가 1번일 거 아니에요. 1번으로 하고요. 작업이 끝난 게 아니니까 포토샵 파일로 저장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로 저장하시고 수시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수시로 이제 작업하면서 어떤 예제 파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아무거나 그냥 해볼게요. 아무거나 예제 파일을 가지고 2급을 할까요? 뭐 소스 아무거나 불러가지고 할게요. 뭐 이런 거 불러가지고 작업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가져간단 말이에요. 가져가서 이제 작업을 막 해요. 한 다음에 컨트롤 S를, 컨트롤 누르고 S를 누르면 수시로 저장이 된단 말이에요. 저장이 되는데 요게 뜨면 그냥 기본값이니까 OK 누르시면 됩니다. 작업이 다 끝났어요. 끝났으면은 마지막으로 컨트롤 S 한번 하시고 파일에 Save As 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요 곳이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JPG로 저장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이거는 이제 문제지에 나온 JPG의 이미지 사이즈가 600에 400인 경우입니다. 만약 PSD 같은 경우는 이제 줄여야죠. 그죠? 이미지 사이즈 가셔가지고 이 세 개가 다 선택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60만 쓰셔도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되는 거죠. 얘는 지금 이미 우리가 처음부터 완성될 때까지 저장을 해놨었기 때문에 확장자는 그냥 자동으로 PSD가 되거든요. 그래서 파일에 그냥 세이브만 하시면 됩니다. 세이브 하시고 답안 전송하시면 되는데 답안 전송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답안 전송 프로그램 자체는 내 문서에, 그러니까 문서에 GTQ라는 폴더에 저장이 돼 있어야지만 답안 전송이 되는데 그 서부 그 센터, 그 지역 센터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시라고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그냥 그 제가 또 질문이 그 전 질문이었죠. 그 전 질문에 그 센터에는 컴퓨터 사양이 너무 안 좋아서 뭐 버벅된다는 등 뭐 자꾸 다운된다는 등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컴퓨터 사양이 좋은 경우에는 그냥 이대로 둬야 돼요. 둔 상태에서 나중에 검토할 시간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 사이즈를 줄였던 거 그 이전으로 돌려놓고 최소화시키라 그랬는데 거기가 너무 느리면 닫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작업하신 다음에 닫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 다음 내가 작업도 할 때 두 번째 거는 파일에 new 해가지고 같은 사이즈라고 가정하고 이게 2번 문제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파일에 Save As를 또 하시고요. 이 여기잖아요. 그죠? 바탕화면에 있는 곳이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얘를 2라고만 바꾸면 되지 뭐. 2라고 바꾸고 저장한 다음에 그리고 작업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예제 파일은 거기 있지 않아요. 예제 파일은 라이브러리에 문서를 가셔야 돼요. 문서를 가시면 원래 GTQ 여기다 저장하는 게 원칙이야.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저장하는 게 원칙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예제 파일은 이 이미지나 이미지 1급, 이미지 2급에 있을 거예요. 그 안에 들어가서 작업하시면 되는 거예요. 불러서 작업하시면 돼요. 단 저장할 때만 바탕화면에다가 저장하라는 거예요. 그게 파일을 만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